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시편 139편 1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 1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신묘막측입니다. 본문 시편 139편은 주님의 임재를 구하는 다윗의 찬양입니다. 138편과 마찬가지로 위기와 곤란의 상황에서 쓰여진 시로 추측하며 그 안에서 오히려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신앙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찬양합니다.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티끌 같은 나를 너무 잘 아십니다. 2절입니다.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생각도 밝히 아시고. 3절 모든 길과 눕는 것을 살피시고 행위도 아시고. 4절입니다. 내가 하는 말도 다 아십니다. 7절입니다. 나는 주를 떠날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이렇게 잘 아시는지의 이유를 무엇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자신을 만드심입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신묘막측하게, fearfully, wonderfully, 두려울 정도로 놀랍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시고 주의 사랑이 크시다는 사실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관심이, 계획이 아주 많으십니다. 마치 엄마가 아이를 키우며 멋지게 성장하기를 꿈꾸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에게 같은 꿈을 꾸신다는 걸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어떻다고 했죠? 네, 환난 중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네 삶은, 인생은 표면적으로 괴로움과 고난의 연속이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기대하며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되려 기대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결단의 기도를 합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139편 처음과 마찬가지로 나를 살피시고 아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악한 행위가 있는지 살펴보시고 있다면 고쳐서 나를 주님의 길에서 떠나지 않게 영원한 주님의 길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신묘막측입니다. Fearfully and wonderfully 하신 두렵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경외입니다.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그 사랑 안에 거함을 기억하시죠. 그러니 우리의 기도는 당연히 하나님 경외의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그 길을 꿋꿋이 걸어가게 해달라고 매순간 결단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산재한 어려움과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도의 중심은 하나님 경외의 인생입니다. 이렇게 질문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2025년 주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았는가? 혹은 그 경외를 배우고 닮아 성장했는가? 또 하나, 나는 그 경외를 누군가에게 흘려보냈는가? 공동체든 사랑하는 지체들이든 이웃이든 간에 하나님 경외를 진심으로 흘려보냈는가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 경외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삶의 영역에서 적용하기 시작하면 저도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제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니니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 경외하는 신자로 말씀을 떠나지 않기 위해 힘썼는데 다른 분들이 엎을 땐 어떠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묵상을 꾸준히 하기, 틈틈이 1대1로 사람을 만나 말씀 활동을 하고 풍삼초 첫 길을 꾸준히 해왔다는 것, 읽고 묵상하며 또 찔린 마음의 무게만큼 생각과 말과 행동을 어거하려 노력했습니다. 물론 역부족인 상황이 많긴 했습니다. 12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하면서 어떻게 하면 신묘막측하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가 꿈터 공동체와 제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